어? 이거 뭐예요? 어? 어, 깜짝이야. 역시 여기 오길 잘했어요, 여러분. 그림자가 떠있네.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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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돗토리 진화한 거 아니야? 돗토리 진화. 오호, 좋았어. 제발, 제발, 이거 CP 높아라. 씨피에다가 개체값까지 지금 맑은 버프거든요. 어, 오길 잘했다. 와, 씨. 역시 인하대가 뭐가 없었잖아. 역시 인하대가 뭐가 없었는데 여기 오길 잘했어요. 역시 나 여기 자주 올 것 같아, 여러분. 어, 여기 산에서 뭘 줘, 계속. 좋았어, 좋았어. 야, 오랜만에 그림자 보니까 기분이 상당하구만. 어. 자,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새벽 세 시 반에. 근데 여기가 단점이 언덕이 오져버려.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언덕이 한 칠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 진짜. 음. 각도, 각도기로 한번 재봐야 돼. 내가 볼 때 각도기로 재면 한 정확하게 칠십칠 점 팔 도 정도 나올 것 같아. 와, 여기 언덕이 기가 막혀. 뛰어갈 수가 없어. 상당히. 어. 벌써. 자, 그를 만나러 왔다. 어, 있다. <laughs> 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나무지기랑 같이 있네. 아, 귀엽다, 귀여워. 아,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어. Let's get it인데? 어. CP! 오! 오백오십일? 오, 좋았어. 좋았어. 도토링의 진화체입니다. 오케이. 자, 하이퍼볼 쓰고, 파인 쓰고요. 오케이, 고레이트. 자, 요 친구가 이제 진화하면 탱구죠? 응. 다탱구. 둘. 셋 잡았고. 자, 씨피가 좀 아쉬운데, 아, 도감 등록 했습니다. 이야. 좋았어. 잎새코. 야, 진화 안 하고도 생겼다. 씨피는 레벨 이십은 넘네. 어. 자, 개체값, 제발. 지금 날씨 뽕 받았는데, 제발. 아하. 아하, 날씨 뽕 받았는데. 아하, 너무 아쉽네. 음. 오!
와, 이거 너무, 야, 야, 뭔가 있어 보인다. 스트리트 댄스 추는 것 같아. 둠치, 둠치. 오, 육, 칠, 둠치, 둠치. 약간 스트, 스트리트 댄서 같아. 와우, 좋았어. 아, 이렇게 또 도감 등록 해버렸고요. 어, 그 다음에 나무돌이, 나무지기 있었는데. 어, 야, 또 있어! 야, 이거 뭐야? 헐! 야, 나가, 나가, 나가. 일단 올라가. 야, 여기 뭐야? 야, 여기 뭐야? 뭐 하는데? 여기, 자, 여기 뭐 하는 데야? 또 나왔어! 자, 다시 한번 왔다. 자, 앞에 친구는 에이스가 아니었고, 저 친구가 에이스. 야, 또 나왔어. 야, 나 일단 나가. 야, 산 올라가기 전에 나, 나와서 다행이다. 와, 씨. 저기가 바로 그 첫 잠만보 잡았던 그 장소네. 야, 다시 가, 다시 가. 아, 씨. 또 나왔어, 또 나왔어. Let's get it. 아, 꽤 먼데? 아, 씨. 저기 다시 가야 되네. 응. 자, CP 한번 기대해보고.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날씨 버프야, 날씨 버프야, 날씨 버프야, 여러분. 날씨 버프야. 아, 제발. CP. 잎새코. 아. 아, 야. 아, 무슨 일이야. 잎새, 야, 이, 야, 이 새코야. 야, 이 새코야, 씨. 와, 이 새코 봐라. 와, 이 새코 봐. 너 이름 바꿔, 이세코로. 응. 이세코가, 씨. 와, 이세코, 진짜. 와, 씨. 와, 이세코. 아, 씨. 자, 그래도 캔디 챙겼고, 혹시 몰라. 개체값 높을 수도 있지. Let's get it. 아, 씨, 보통 녀석이야, 씨. 아, 이세코, 진짜. 아, 이세코, 씨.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씨, 날씨 버프인데도 이 모양이네요. 음, 아, 아, 나, 씨. Let's get it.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아, CP. 제발 요번에 높아라. 아, 아니, 선생님. 아니, 날씨, 날씨가 적용되어 있는데, 선생님. 아, 타인이 캔디 챙기고. 어, 진짜 선생님. 음, 음, 장난이 지나치시네.
자, 캔디 챙겼고 그래도. 어. 아, 그저 그렇대. 아, 날씨 적용되는 거 맞아? 어, 씨. 자, 이건 버리고.